절대 남 가슴 아프게 하면은 나는 더 가슴 아픈 일이 생기고, 그러니까 이제 마음을 좀 그런 가정 있는 사람한테 정을.
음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초강만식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이별 때문에 마음 아프신 분들, 그리고 헤어져서 다시 붙잡고 싶은데 내 마음도 몰라주고 하시는 분들 여기 점상에 많이 오시죠?
그렇지.
네. 이분들의 공통적인 좀 부분들이 좀 있나요, 혹시?
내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한번 그 사람하고 연이 아니면은 미련을 버려야지 되는데, 그래도 그 정이 있기 때문에 그 미련을 못 버려갖고 직장 생활도 직장도 나가기도 싫고 그냥 막 그래 죽을 듯이 괴로워하고 이래.
네.
둘이 만날 수 있는 인연이 있고 안 만날 수 있는 인연이 있어.
음.
그거는 왜 이 사람하고는 초년에 둘이가 연은 안 돼도 서로가 이제 이부종사하는 그 사주가 들었잖아.
네.
이부종사. 그만 각자가 결혼들을 해. 어떻게 서로가 못 잊고 그러다가. 근데 나중에 둘이가 인연이 되니까 각자가 헤어지고 만나서 살면서 잘 살아.
음.
그런 인연도 있고, 또 이별을 했는데 너무 여자가 매달릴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.
음.
그 미련한 짓이야. 내가 벌써 이 차를 잘못 탔으면 얼른 빨리 갈아타야지. 끝까지 가면 뭐가 되겠어. 안 되거든.
음. 네.
그런데 뭐 헤어진 사람이 다시 또 연이 만나면 나하고 연이 되면은 헤어졌다가도 또 만나.
네.
잠깐 이별을 했다가. 근데 아주 연이 끝난 사람은 그 다 끝난 연을 갖다가 뭐하러 갖다 기다려.
음.
어? 왜 인생 낭비를 해? 시간 낭비를 하고. 빨리빨리 잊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살고 가정을 꾸며야지. 이제 그 인연을 찾기 위해서 뭐 어떤 방법이 없냐. 뭐 다른 이제 자기 쉽게 해서 여자가 이제 고무신 거꾸로 신었다 이거야. 그러니까 방법으로 올 수 있게끔 하지 못하냐 이제 그걸 얘기를 하는데, 굿하면은 다 돌아올 수 있어. 그거는 좀 도에 지나치다고 보고 나도 무속생활을 하고 있지만, 그렇게 굿을 해갖고서 돌아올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전혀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것이야.
네.
굿을 해도.
음.
그러니까 꼭 뭐 저기 무속인 집에 가서 점을 봐갖고 이 사람 그래 너희 돌아오게 해줄게. 어떻게 합의가 들면 돌아올 수가 있겠지. 왜? 조상에서 너무나 둘이가 친하고 그러니까 이거를 시샘으로 자기네가 이 조상님이 한이 많아가지고 자기는 그러지를 못하고서는 헤어져갖고 억울하게 죽은 조상이 있어. 그러면 이 조상은 이 집에 들어와서 어느 누구도 같이 붙잡아서 살 수 있게끔 만들질 않아. 해코지를 하는 거지. 그런 사람들 같으면 그걸 이제 풀어주면 아우 고마워서도 잘 살게 하는 방법이 있어서 헤어진 사람을 만날 수가 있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, 진짜 전혀 아닌데 그 사람을 그냥 오기만 기다리고 다시 돌아오기만 기다리고 모든 것을 다 절파해놓고서는 그런단 말이야.
네.
그거는 미련한 짓이란 말이야.
음.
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말고.
뭔가 이제 이 이별 상담을 통해서 뭔가 막 부적이라든지 뭐 비방이라든지 이런 방법적인 부분들을 많이 여쭤보는 부분들도 많이 있나요?
응. 그렇게 많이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나는 비방은 안 해.
네. 일단 첫 번째는
나는 그거는 왜 남 못되게 해. 특히 이제 어떤 사람들이 또 그러냐. 둘이 온순하게 잘 정식으로 만났던 사람 이별해서 뭐 어떡하냐 돌아가겠냐 어쩌냐 이것까진 좋은데 그렇지 않는 사람 있잖아.
네. 음, 네.
남의 가정을 뺏은 사람. 쉽게 얘기해서 남의 가정을 그 사람도 뭐 도화살이 끼고 그랬으니까 그러겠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지 잘 살고 있는 가정을 하기 때문에 돈을 얼마 들어 구술하겠다.
네.
본부인하고 떨어지고 이 사람이 나한테 오게끔 그런 방법을 해달라고 그래.
음.
나 막 욕해.
저도 봤어요. 저 그런 분들 봤어요.
막 욕해. 다른 데 가서 그렇게 해준 대로 가라고. 어떻게 조강지처를 버리고서는 당신이 잘못해놓고 어떻게 조강지처 갖다 이거 죽게끔 하는 거 방법 없냐.
음,
1,000만 원이고 2천만 원이고 드릴 테니까 그거 해달라는 거야. 나 그 사람 꼭 차지를 해야지 되겠대.
음,
그거는 아니지. 응? 그리고 야단을 해갖고 막 보낸 적도 있고 그러지만 절대 남 가슴 아프게 하면은 나는 더 가슴 아픈 일이 생기고 그러니까 이제 마음을 좀 그런 가정 있는 사람한테 정을 많이 주지 말고 잠시 잠깐 그냥 뭐 인연줄로 들어섰다가 헤어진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런 분들 그렇게 헤어진 사람을 꼭 자기 사람으로 오기 기다려가지고 같이 되돌아올 수 있게끔 해달라 그런 비수방법 해달라고 그러지는 말았으면 좋겠어.
네. 네. 음. 일단은 이별 때문에 아프신 분들은 여기 오셔서 좀 뭔가 연이 있는지 없는지,
그럼 아무리 아파도 그 사람 뭐 연이 있으면 1년 2년 있다가도 만나. 근데 연이라는 게 없으면 절대 안 돌아온다니까.
자, 그건 또 이제 우리의 바람과는 달리 또 이제 이별을 했을 때는 뭔가 분별력이 좀 많이 안 서잖아요.
응. 그럼
네, 그럴 때는 꼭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,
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고 이렇게 이별 상담 다시 돌아오게끔 해달라고 하는 사람들 뭐 안타깝고 그런데 연이라는 게 둘이가 돌아올 연 같으면 또 다시 만나요.
음,
확실하게 만나. 근데 막 이별해갖고 못 만날 사람은 못 만나. 거기에 이제 내가 이제 현명하게 생각을 해서 막 잘 판단력을 해갖고 좋은 인연을 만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
네.
그래요. 감사합니다.